응.
너 계속 계속 해야 돼.
나야?
릴레이로.
아니 아니 네가 이었다 놔야지 이렇게.
여기다 놔야지.
아 아니지 아니지.
아니잖아.
아 여섯 개잖아요. 아니 왜 먹어요?
아니 보고 보고 되면
안 보고 안 보고 있어.
이렇게 이렇게.
안, 안 봤다.
이렇게 해야 돼요.
아,
아왜 왜 치려 그러니? 야야 시영.
빨리빨리 돼. 그래야지 헷갈리니까.
어, 아, 똑똑한데.
아. 야 이거 다 가져가는 거야.
아나 나 누르려 했는데.
우와, 다 가져가는 거야?
다 가져가.
나가자 그럼.
다 가져가야 돼.
우와, 똑똑한데? 아니, 순발력 장난 아닌데?
아우 맛있다. 아 나는 난 맛있어서 그냥 못 봤어.
이게 먼저 없어지는 사람이 지는 거야.
먹고 있어.
너 승리야 이거 또 가져가려고?
그러니까 어? 아니 시작도 안 했는데. 씨.
시작도 안 했는데 너.
냈는데 오가 나왔잖아.
해 빨리. 무슨 아!
게임에 집중 좀 하겠습니다. 어, 어, 오케이 오케이.
아, 벌칙 벌칙.
바보 게임이니까 니거 한 장 내야지 한 장.
해.
왜 그거 왜 가져가는 거야?
아니 한 장 내.
아 맞다.
아래다.
아 맞다.
아, 안 했다는 거구나.
아래다 놓는 거야.
까는 거지.
야? 어쩌 해봐.
아, 아!
아, 아니야. 오케이 시영아 한 장 내, 한 장 내.
한 장 내, 한 장 내.
한 장 내 바보 카드 먹고.
아니 바보 카드 이거 아니야? 바보 아까 바보들 하나씩.
아니야 아니.
바보, 바보, 바보.
아 이거 아니에요.
에? 아니야?
이거 아 선생님 네 대 맞아요. 선생님 네 대 맞아요.
야야 시영 너 시영.
선생님 뿅망치로 맞을래요?
알았어, 알았어, 맞았잖아.
이거 이걸로 맞을래요?
아니 보라.
아 자기가 때리면 안 아파요.
왜 까불어 보람이라고.
아 죄송합니다.
오케이.
지금 몇 시지?
아 그냥 해.
알바야 빨리 해. 오, 오, 바보 카드, 바보 카드, 뿅마치.
어, 바보, 바보.
자, 뿅망치야. 빡!
아, 소리 안 나는데.
아야.
어? 아, 야 찬율이 지린다.
어, 바보.
어!
팍! 팍 들어.
아 찬율이.
뭐야 한 장씩
야.
너 다 가져가.
내 빨리.
아니 왜요?
왜?
다 가져가라고요.
아니 방금 다섯 장.
다섯 개였어? 바보, 내가 바보.
어, 나 세 장 남았어.
빨리 먹어 승희야.
아, 찬율이가 자, 자리가 가, 가까워.
그니까 좀 이쪽으로 갖다 줘.
아니요.
아니 좀 아, 아니
으흠.
어, 정확히 주세요.
아 거기 알았어 알았어. 이거 어디 이거 이걸 가까이 아 이거 했다.
아, 내가 그렇게 하려
여기다.
아, 이거 따놔요.
했는데.
아니 여기가 가운데야.
아, 여기가 딱.
그리고 내가 사실 여기 난 여긴데 지금 엄청 멀어.
야, 야, 야. 그냥 해, 그냥
손도 안 닿아.
선생님은 어른이잖아요.
빨리, 빨리. 재밌다. 우와.
와 까비.
아, 왜 치려 그러지?
아.
싫은 건 아니죠.
아!
아 여섯 장인데 여섯 찬이를 바보 카드, 바보
야, 여기 있잖아. 여섯 장인데.
왜?
카드. 여섯 장이잖아.
아니 이거 세 개.
아니지.
아니 맞잖아 이거.
이거 레몬, 레몬.
맞잖아 레몬 다섯 개야.
이거 레몬 다섯 개야.
맞잖아.
우와.
다 줘 빨리. 아 왜 이렇게 잘해?
아, 진짜 바보.
너 연습해갖고 오면 안 돼.
아니.
시작.
내가 너한테 말했잖아.
어, 어, 오케이. 예, 한 장.
그건 다 필요 없는데? 그거 필요 아니야, 너 이제 끝났어. 너 할 차례 아니야.
아, 저 끝난 거예요.
너.
그럼 너 가져?
어.
나 귀 잡, 귀 잡고, 아, 아니 귀 잡고 빨리.
아니, 그거 하면 안 되지. 바보.
해.
바보네.
아니 아니 안 된다고.
에. 알았어.
아니 손 뒤로 하세요.
아니!
어, 왜 보고 해요?
왜 안 보고 했어?
아, 선생님, 은찬이가 자꾸 방해해요.
아니 이거 노
막 이렇게 해요.
방해 안 했어. 얘가 손을 이러고 있어.
김은찬 아웃.
아 얘가 손을 이러고 있잖아요.
아니, 나 이러고 있었잖아.
김은찬 아웃.
짜증나게.
시영이 아니 아, 어, 너 바보 카드 눌렀을까?
아, 진짜. 어.
시영. 난 꼭 누를 테야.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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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여섯 개.
나는 이제 누를 일, 야.
귀 잡아, 귀 잡아. 귀 잡는 거야.
빨리.
뭔 소리야?
아니, 귀 잡는 거야. 아니, 귀 잡고.
빨리.
뭔 소리야? 나 2턴,
와.
아, 진짜 빨라.
아니, 귀 잡고 있어야 부활할 수 있다니까?
아, 왜 이렇게 잘해? 아니, 이미 졌어, 우리. 봐봐.
2턴까지야.
찬열이 카드 봐봐. 찬열이 카드 봐봐.
보람쌤 꼴 아니 3등으로 만들어 버려.
찬열이 카드 뭐야? 왜 이렇게 잘해?
아, 할리갈리 컵스 달래요?
아, 진짜.
컵.
빨리 해.
선생님, 이거 그냥 기존 할리갈리 말고 할리갈리 컵스로 할래요? 컵스가 재밌긴 해요.
아.
아, 왜? 아, 맞네.
보람쌤 밥.
<laughs> 카드 왜 이렇게 많아? 아, 왜 네가 이겼어?
아, 저 빨리. 아, 빨리. 아, 시영아, 빨리 해, 시영.
선생님, 그냥 일반 할리갈리로 하지 말고
아, 씨.
잘한 거야.
할리갈리 컵스로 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자, 너무 좋아.
아, 아니야, 너 아니잖아. 그거 아니잖아.
맞죠? 이거 누를 수가
아니, 너무
아, 가져가.
있어요.
좋아, 일단.
그게
아니,
아 너지?
잡고 이겼어.
나 다섯 장이니까. 너, 너무 줘야 돼.
아니 나도 다섯 장이야.
아, 그래?
너 너야 너.
자녀가 너무 좋아해.
아니 아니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.
아, 알았어, 알았어.
바보 바보.
오케이, 오케이. 세 장.
1등한 소감이 어떠세요? 1등한 소감이 어떠세요?
아니, 일단 아니요. 저 세 장이나 있어요.
좋아요?
세 장, 세 장, 세 장, 세 장, 세 장, 세 장.
저 이거 한 번만 해줘요.